안녕하세요, 하니비니요. 오늘은 마리오 카트를 할 거예요. 네. 내가 너무 좋겠다.
네, 해서.
됐다. 저희 차. 결정바퀴 한 바퀴 어디겠다. 아니에요.
야, 아니야? 오늘은 어디로 갈 거예요?
오늘은 여기 찍었고 여기 찍었고 음, 여기도 가봐요.
순무컵.
순무컵.
네.
순수나무. 예.
싸.
와, 나 바퀴만큼 나왔다.
나와. 싸. 아싸. <laughs> 피치 공격했어.
저 피치 바로 옆에 있어요.
오, 왜 이리 빨리 가지? 공격을 한번 해야 되겠어, 내가. 아, 어떡해. 아까워. 잘못 쐈어. 세상에. 한 번 더! 아싸! 안녕. 어, 뭐야. 이럴 수가.
어, 엄마다.
오, 되게 빨라, 쟤. 뭐야, 바나나 빨래? 어?
저 안 쐈어요. 저 파이어볼이요.
진짜?
아싸! 피치 맞췄다. 저기 있다. 아싸. 안 돼, 피치 미워, 난.
어, 빨리 가. 앞으로 가. 그래서 내가 빨간 불꽃을 쏘지.
안 돼요, 아직.
쏴도 되죠?
네.
어, 어떡해. 잘못 쐈어. 쟤가 그게 있는지 몰랐어. 아싸. 내가 나가신다. 드래프트. 와, 얘 무섭다. 어, 세상에.
맞았다.
이럴 수가. 어.
네.
야! <laughs> 아, 그 동숲이 나면 저기 캐릭터가 뭐더라? 얘 걔, 어, 여유를 공격하겠어, 내가.
그 여울이?
아, 어, 어떡해.
엄마, 동숲을 싫어요.
아, 공격. 아싸. 아, 뭐야.
죄송합니다.
아, 어허. 너 나 공격할 지금 다
공경해주세요.
공격.
아!
너 분명히 공격해달라 그랬다. 아, 일 등 못했어.
네.
너 안 될 줄 알았지?
그러면 저도, 아니, 다음에는 엄마.
공격이 안 먹힐 줄 알았지? 네.
어, 제가 말해줄 게 있어요. 엄마, 조금 있다가 구등할 거예요.
안 돼.
아! <laughs> 야, 발로 방해하는 게 어딨어? <laughs>
발이라도 못 쓰면 발로 방해하는 아! 제 마, 제 예상이 맞았습니다. 엄마는 구등할 것입니다.
뭐야? 어, 어떡해.
아!
너 나, 나를 붙인 거야.
아니, 엄마가 먼저 부딪혔잖아요.
너가 뒤에서 붙인 건데? 어, 왜 이렇게 빨리 가지?
저 부스터로 지름길 가고.
간다. 아, 아예! 이럴 수가. 아, 어떡해. 진짜 구등하겠다.
인정.
쫓아가야지. 지금은 칠 등이지만, 어, 뭐야. 그렇지. 또 가는 거야.
예, 저 이 등이에요.
오. 왜 나 공격해. 아싸. 뭐야. 아.
어, 누가 날 살인하네.
아, 뭐야. 여울이가 나를 공격했어. 여울아.
이야!
껴.
저 압도적인가?
안 보여, 나. 오징어 먹물에. 아, 삼 등이네. 안 본 사이에 삼 등.
고작 오징어 먹물 때문이라는 거죠. 엄마의 실력 때문.
아, 피치가 왜 이렇게 빨리 가?
엄마의 실력 때문이 아니라 고작 바나나 때문이라고요?
아, 바나나 안 돼. 아,
엄마의 실력이 아니라?
어. 아우, 공격하게 한다. 어, 어떡해. 어우, 난리야. 에. 아, 정말.
어! 아! 일 등 했어. 엄마 진짜 진짜 이 등 하는 거 아니야?
아, 어떡해.
구 등, 구 등 하겠다.
아, 안 돼. <laughs> 아,
내 예상, 제 예상이 맞았습니다. 엄마는 칠 등 하였습니다. 우와!
아, 세상에 여기서 칠 등을 하다니.
역시 제 예상은 틀리지가 않군요.
아.
전 똑똑합니다. 엄마가 여기는 느린 곳이 많아서 구 등 할 계산을 했죠.
아, 이기고 말 테다. 하니비니.
어, 엄마 바로 내 뒤에 있다. 도망쳐! 어, 엄마 내 뒤네. 안녕, 난 드래프트로 갈게.
에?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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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나 일 등이야. 에?
나도 일 등은 할 수 있어.
응, 아니야. 왜냐면 너 때문이야. 이렇게.
아싸.
감사합니다. 제 먹잇감이 된 게 감사합니다.
어, 누가 딱, 아싸. 공격이 먹혔나 모르겠다.
네, 먹혔어요. 어, 엄마 누가 쐈다.
안 돼!
쿠파가 쏜다, 엄마가.
아, 이놈 쿠파.
어, 쿠파, 잘 가.
후! 안녕, 쿠파. 어, 너 나 공격한 거 봤거든. 근데 안 맞았거든.
저 근데 저 엄마한테 쌀 생각 없어.
우와. 아싸. 안 맞았어?
오씨, 나 안 맞았다.
아!
등껍질만 맞았다.
이럴 수가.
휴, 눈 맞지.
나 너 공격 안 한 거야. 공격했어.
저 맞았어요.
뭐야? 내가 이쪽으로 온 거야?
네, 반대쪽으로 간 거예요.
아싸. 공격 먹혔고.
아, 엄마 바로 내리겠다. 제 먹잇감이 된 거예요.
동전을 먹자. 아유, 못 먹었다. 오, 이 쿠파. 아, 어떡해. 아, 바로 갔었어야 되는데.
저 삼 등이에요.
아우, 씨, 바로 갔었어야 되는데.
엄마 때문에 삼 등 해버렸어요.
또, 어, 도착인지 모르고 또 드래프트라고 있었다. 아우, 정말.
아, 엄마 때문에 삼 등 해. 엄마 때문에 일단 맞아요. 왜냐면 엄마가 빨간색 등딱지 썼어요. 그리고 저도 맞출 생각이 없었는데, 맞출 생각이 없었는데, 어, 제가 실수로 엄마를 맞춰버렸어요. 그래서 엄마가 삐져서
아, 혼나.
제가 맞출 생각 없었는데 뒤에 있는 바나나에 엄마가 걸려서 맞아버렸어요. 응?
우.
맞아!
어, 뭐야.
전 엄마만 이기면 되니까 엄마만 뚫어지게 맞출게요.
그래? 맞춘다고, 나를?
근데 엄마가 뒤에 있어서 못 맞출 수도 있어요. 에.
뭐지? 방금 전에 저기 뒤 가자. 이걸로 맞췄을까? 아싸, 누구 맞췄대.
아, 따라왔다. 삼 등까지 왔다.
아야.
아, 더 돌걸. 어, 하니빈다 앞에. 아! 어, 빨리 뻔했어. 와!
저 엄마 화면도 못 샀어요.
이럴 수가. 이럴 수가.
그리고 저 뒤로 보기로 맞췄어요. 뒤로 보기로 맞췄어요.
대단한데. 어, 뭐야, 왜 날라가?
까비예요, 까비.
요리 왜 날라가? 아, 이, 어,
그럴 수도 있죠. 이건 전부 다 실력이라는 거예요. 엄마도 지금 등수 뺏기는 게 실력.
오케이.
이런 게 전부 다 실력이라는 거예요.
어, 사 등이야. 이럴 수가 있어. 아, 아깝지.
아, 드래프트 모으고 있었는데. 에이, 노란색이라도 했으면.
오, 왜 빨라, 다들. 아, 안 돼! 팔 등이야.
내 바로 옆으로.
어, 십 등. 어떡해. 꼴찌하겠다, 이러다가.
뭐야, 십 등?
어, 이러다 꼴찌하겠어.
디귿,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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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팔 등.
뭐야, 자꾸 공격은 왜 해? 나 늦었는데.
어, 지금 이제 마지막 바퀴다.
안 돼.
아직 기회는 남았어요. 마지막 바퀴라서 지금이. 어머니, 기회가 남았습니다.
그러니까
네. 제가 일 등 할 기회도 남았고 엄마가 등수를 올릴 기회도 남았어요.
아이템을
오, 요, 요시.
저게 뭐지? 뭐죠?
오! 내 바로 앞에.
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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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또 나왔다.
저 일 등 했어요.
안 돼!
엄마 왜 못 맞아? 어?
어, 어, 왜? 아하하, 팔 등이야.
어, 또,
팔 등이야.
어, oh my god. 엄마 팔 등 했어요. Oh my god.
오늘은
오늘은 여기까지. 안녕.
안녕!
다음에 만나요.